얼마 전에 계속해서 문의 전화가 옵니다. 파티션을 구매하고 싶은데 사이즈에 대해서 몰라서 저한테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티션 사이즈 구매하는 방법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션을 구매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1번 책상, 2번 파티션, 3번 요게 파티션의 구성품이에요. 구성품. 코너 기둥, 자 4번 사각기둥, 5번 안전각, 6번 마감바, 그리고 마지막 7번 쫄대가 있습니다. 8번, 9번도 있지만 요거 설명드리면 좀 어려울 수가 있어서 요거까지는 오늘 빼고 요 7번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고 하면 아마 파티션 구매하실 때 정말 쉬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요게 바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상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파티션을 구매할 때 여러분들이 물어보신 게 뭐냐면 책상 사이즈를 아셔야 되거든요. 그때는 바로 요 줄자리 이용해서 왼쪽 끝부터 오른쪽 끝이 지금 120cm가 나왔어요. 자, 보이시죠? 120cm가 나왔는데 파티션 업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꿨어요. 그래서 120cm가 아닌 1200이라는 단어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부터 재보면 제가 앉아있는 의자까지 보면은 세로는 지금 80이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800이라고 표현한다고. 여기까지 하면은 다 끝난 거예요. 파티션을 구매할 때 본인이 쓰고 있는 책상 사이즈를 가로, 세로를 알아야 돼요. 그럼 제가 파티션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짠! 요 파티션을 가져와 봤거든요. 지금 저희가 책상이 1200이 나왔잖아요. 가로가 1200 나왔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요 끝에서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120이 나온 겁니다. 책상과 파티션은 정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책상 사이즈랑 파티션 가로 사이즈는 하나다. 그러면 제가 지금 요 앞을 막았어요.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야에서 보면 지금 요 사이즈 높이가 있어요. 파티션은 높이는 1200입니다. 높이가. 그랬을 때 앞사람하고 제 이마만 보일 거고 눈은 마주 볼 수가 없어요. 1200은. 만약에 앞사람하고 소통을 해야겠다 하면은 요거보다 좀 한 단계 낮은 1100을 사면 돼요. 1100 같은 경우는 아마 요 정도 나올 거예요. 보통은 정말 사생활 보호, 프라이빗한 공간은 1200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앞사람과 눈 마주침으로 인해서 좀 불편한 상황을 없애기 위해서는 1200이 맞고요. 그래서 1인 책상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파티션을 어디 어디 막을지, 앞에만 막을지, 이 옆면도 막을 것인지, 또 다른 옆면도 막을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첫 번째 앞면만 막는 걸 할게요. 자, 보시면 이 파티션은 혼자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러집니다. 이 쓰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부속을 만들었어요. 그 부속이 뭐냐면 이렇게 생긴 안전각이라는 부속을 만든 겁니다. 이 안전각은 어디에 쓰냐면 이렇게 단독으로 한 장만 설치할 때 이 안전각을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 저희가 표현하고 있는 파티션은 요번에 신상으로 나온 건데 이 안전각은 달라요. 근데 안전각을 제가 좀 준비를 못해서 예전 안전각을 한번 여러분들이 30년 동안 봐왔던 안전각이에요. 이게 30년 동안 봐왔던 안전각을 이용해서 저희 신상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이 안전각을 밑에서 밑에서 들어서 그냥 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안전각 이렇게 들어서 끼시기만 하면 되고, 한 개만 했는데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이 한 개 했을 때는 좀 삐딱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전각을 하나 더 이용하는 거예요. 반대편 쪽에 들어갈 겁니다. 밑에서 그냥 이렇게 누시고 내려만 주시면 돼요. 그랬을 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두 개 했을 때 저희가 여기 피스 체결할 수 있게끔 구멍을 내놨거든요. 근데 이 구멍 4개를 다 박는 게 아니라 이 구멍 중에 요 밑에 부분만 박는 거예요. 이유는 요만큼의 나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는 하니콤이라는 종이가 들어갔지만 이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전각 같은 경우는 요만큼의 나무가 있기 때문에 나무에 요 밑에서만 박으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두 개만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박으시면은 쓰러지지가 않는 거죠. 지금 제가 안 박았기 때문에 움직이긴 하지만 쓰러지지 않아요. 이 제품은 일자 설치. 그럼 일자 설치했을 때 요 옆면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피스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 피스를 막고자 저희가 요런 마감바예요. 마감바. 이 마감바는 언제 쓰냐면 이 피스 때문에 외부 손님이라든지 내가 쓸 때도 디자인적으로 시각적으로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감바를 이용해서 요거를 가려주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먼저 하시고 손으로 꾹 눌러주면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마감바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사무실에 가보면 이렇게 보편적으로 이런 형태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앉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업무 볼 때 불편하잖아요. 옆 사람의 모니터도 보이고. 그거를 막기 위해서 코너 기둥을 쓰는 겁니다. 책상과 책상 사이에 공간을 비워두시고 요 파티션을 요 책상에 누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책상을 다시 옆으로 오고요. 쫄대랑 기둥을 갖고 왔어요. 근데 이 기둥을 먼저 끼기 전에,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신제품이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35년간 구매하셨던 거랑 좀 다를 텐데요. 조립 방법이, 제가 기둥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둥글 모양, 세모인데 여기가 라운드된 모양이 있어요. 이거를 코너 기둥이라고 합니다. 이 코너 기둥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기역자죠. 기역자 또는 니은자로 돼 있을 겁니다. 지금. 그럴 때 요 코너 기둥에 이 뚜껑이 있어요. 이 뚜껑을 빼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제가 잠시 빼고 요거에 맞는 기둥으로 한번 여러분께 설명해 볼게요. 요 기둥도 요번에 신상품인데 뚜껑을 항상 빼야 돼요. 뚜껑을 빼서 여기 보시면 요게 쫄대인데, 이 쫄대는 어느 업체든 지금 현재 파티션 개수에 맞게끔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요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쫄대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을 이용해서 여기 하나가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하면은 그냥 이렇게 쭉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쫄대 하나 더 이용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느 파티션이든 마찬가지로 예전 것도 그렇고 현재 것도 그렇고 요 쫄대 들어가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게 바로 기역자 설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요거까지는 제가 이제 빼서 이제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여기 앉아있을 때 디귿자 설치를 뭐라고 하냐, 디귿자 설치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요 파티션을 막기 전에 왼쪽은 분명 출입문이라든지 또는 대표님들, 이사님들, 팀장님들이 앉아 계실 거예요. 또는 복도일 거예요. 그때 요 파티션이 없으면 불편하겠죠. 그랬을 때 정말 프라이빗한 공간을 원한다 하면은 이렇게 삼면을 막아주는 겁니다. 요게 바로 디귿자 설치입니다. 업무에 방해가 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업무를 한다는 가정을 해도 나만의 공간이 있고 여기에 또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제 사랑하는 가족 사진이라든지 종이들 붙여줄 수가 있어요. 정말 내 사무실이 집에서 내 방에서 업무를 보는 듯한 이런 느낌은 삼면을 다 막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그렇지 않은 데도 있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요 옆쪽도 마찬가지로 이 앞에가 지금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거는 바로 T자 설치라고 합니다. T자. 요 기둥으로 이 모든 거를 맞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속이 있어요. 예전 거 부속을 드리면 이렇게 사각으로 된, 잘 안 나오네요. <laughs> 너무 빡빡한데 이 사각으로 된 구멍 들어가는 게 4개예요. 요 구멍으로 쫄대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대신 예전 거라고 하면 요거 대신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바로 T자 설치할 때 필요한 거죠. 그러면 저쪽은 기역자 설치잖아요. 저 반대쪽은. 그때는 다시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게 맞는 거는 이렇게 라운드 된 거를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없다고 하면 좀 피스가 다 보이고 뭔가가 비어있고 우리가 디자인적으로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런 제품들을 저희가 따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옵션에서, 추가 옵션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똑같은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한다면 여기다 T자 설치하게 되면은 또 하나의 업무 공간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책상 사이즈, 그리고 중요한 거, 책상과 파티션은 하나다. 책상 가로, 세로를 알면 파티션은 그대로 사시면 됩니다. 책상 사이즈에 맞게끔. 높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뭐 나왔죠? 코너 기둥. 요쪽에 코너 기둥 나왔고요. 그리고 사각기둥, 가운데 사각기둥 나왔고요. 그리고 안전각이라는 걸 표현해 드렸어요. 이렇게 안전각이란 걸 표현해 드렸어요. 안전각은 혼자 독립적으로 세워놓을 때 쓰는 제품이라고 했고, 마지막 또 요 쫄대는 파티션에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결할 때 요 쫄대는 저희가 모든 업체들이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거, 그거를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또 중요한 마감바가 있어요. 마지막 요 마감바는 요 피스 보이는 거를 막아서 디자인적으로 마무리한다는 게 마감바입니다. 파티션에 필요한 제품들을 지금 구성품들을 여러분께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런데도 모른다 하시면은 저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어디다 전화하면 된다고요? 우드스타박스 파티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남자 대한 파티션 우드스타박스 작은 사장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